안녕하세요. 북한강 스토리입니다. 유월 십팔일 일요일인데요. 오랜만에 영상 올립니다. 그동안 회사 일이 좀 바빠가지고, 아우, 집 앞에 금계국도 아주 이쁘게 펴 있고요. 이제 완전히 여름입니다. 기온이 뭐 삼십 도, 삼십이 도 그러니까 여름 되니까 또 할 일이 많아져가지고 정원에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려니 지금 블루베리도 잘 익어가고 있고요. 저 이제 블루베리 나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게 지금 주차장 쪽에 여섯 개. 키가 큽니다. 일 미터가 넘습니다. 그리고 가장 햇빛 잘 드는 데 있는 이 블루베리. 아주 잘 익어가고 있고요. 해가 잘 비치는 쪽에 블루베리가 가장 빨리 익어가요. 완전 새콤달콤합니다. 그리고 지금 기린초들이 지금 꽃을 예쁘게 피웠는데요. 이게 기린초 꽃입니다. 한동안 안 보이던 꿀벌들이 나타났는데 이 기린초 꽃하고 황금 달맞이 꽃, 금계국 꽃을 되게 좋아해요. 이 꿀벌들이 보면은. 그리고 이 기린채, 기린초 얘들은 너무 번식을 잘해가지고 제가 한번 다 뽑아버렸었거든요. 이 석축에 있는 화단을 너무 차지해가지고. 근데 뿌리까지 완전히 제거를 못하니까 다시 또 이렇게 자연 번식을 했어요. 이 꿀벌들이 꽃에 꿀이 너무 맛있나 봅니다. 지금 막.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정원에 기린초를, 기린초, 어, 심을 계획이시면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이게 키도 크고 번식도 너무 잘해가지고 뿌리로 번식하거든요. 깊은 뿌리로. 어, 완전히 제거하기 되게 힘듭니다. 이쪽에는 자주 달개비꽃.
그리고 이쪽에 이제 수국도 꽃이 피, 피고 있고요. 이쪽은 저쪽 정원에 있는 그늘에 있는 수국, 수국에서 포기 나누기를 해서 이쪽에 옮겨 심었어요. 햇빛 잘 보는데 이쪽에 해가 잘 비치거든요. 그리고 화분에 방울토마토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옆에는 상치. 그리고 이쪽은 자연 번식하는 황금 달맞이꽃. <clears throat> 이 황금 달맞이꽃하고 초롱꽃하고 경쟁하면 제가 어떻게 되나 봤더니 초롱꽃이 이기더라고요. 아, 이 초롱꽃 번식력이 제일 세고요. 그 다음에 이 황금 달맞이. 근데 저는 이뻐가지고 그냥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원의 빈 땅, 빈 곳을 얘네가 다 채워버리거든요. 이쪽도 블루베리. 이쪽에는 블루베리 또 여섯 개가 있습니다. 화분이. 보시면 이쪽도 이 블루베리가 품종에 따라서 열매가 어떤 건 크고 어떤 건 작거든요. 보시면 얘는 품종이 좋은 품종이라 열매, 열매가 이렇게 크고요. 그 옆에 있는 얘는 또 작아요. 품종이 다릅니다. 좋은 품종을 잘 고르셔야 돼요. 아무튼 올해 블루베리 농사는 되게 잘 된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얘는 블루버드라는 나무인데요. 노지에 심었더니 이상하게 잘 못 자라서 이 화분에 옮겨 심었더니 잘 자라더라고요. 블루버드. 그래서 많이 자라면 겨울에 크리스마스 트리로 장식하려고 블루버드입니다. 저쪽에도 하나 심어놨고요. 얘도 노지에 심었더니 비실비실해가지고 이렇게 옮겨 심었더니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블루버드.
그리고 여기는 사피니아. 얘는 안개꽃이 이 화분에서 씨가 뿌렸는지 또 자라가지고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안개꽃. 그리고 얘는 후쿠시아. 또 꽃이 필 것 같습니다. 근데 얘는 열매인가요? 이게 뭐지? 열매인가? 올해 처음 키워보거든요. 후키, 후쿠시아는. 그리고 이쪽은 노란색 예쁜 다알리아. 다알리아도 어, 커팅해주면 계속 꽃이 펴요. 너무 이쁩니다. 이 노란색 다알리아하고 이쪽에 핑크색 다알리아를 또 심어놨어요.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노란색하고 핑크색. 그리고 저기는 제 의자에서 쉬고 있는 저희 집 양양이 이쁘니 제 의자를 딱 차지하고서, 여기가 그늘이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사피니아. 이쪽에는 지금 영국 장미하고 어, 프랑스 장미 몇 개 심었는데, 이쪽은 화분 바닥을 뚫어서 노지에 심었습니다. 월동 자라라고. 여기는 제임스 갤러웨이 영국 장미. 그리고 이쪽에 또 보니 장미를 또 여기다 심어봤어요. 이게 완전히 넝쿨성이라고 그래가지고 얘도 지금 화분 바닥을 뚫어서 노지에 심었고요. 이 펜스를 잘 타고 올릴 수 있게 보니 장미. 얘는, 얘도 영국 장미인데요. 이 화분을 뚫어가지고 지금 이 바닥을 뚫었습니다. 드릴로 뚫어가지고 노지 식재된 상태고요. 예. 영국 장미 트랑퀼리티. 또 한쪽에는 오이를 심어가지고 같이 키우고 있어요. 저희 집에 햇빛을 볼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없어서 이 텃밭 작물들이 햇빛을 잘 봐야 금방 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프랑스 장미를 또 노지에 심었습니다. 화분 구멍을 뚫어서 여기는 에덴파로 이제 이렇게 묶어줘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꽃을 다 커팅했고 얘만 한 송이 남아 있습니다. 에덴파로.
<coughs> 이거 여기도 사피니아. 아, 이 사피니아 꽃도 오래가고 향도 너무 좋습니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야생화 정원에도 지금 꽃들이 많이 펴 있는데, 일단 장미불, 장미부터 소개드리면 얘는 이제 화분에 식재한 영국 장미 이모젠, 데빗 오스틴의 이모젠이라는 애가 심겨져 있고요. 얘는 영국 장미 크리스티나, 이 차 개화를 할 것 같아요. 여기도 저희 집에서 정원에서 여기가 명당 자리입니다. 해 잘 비추고 바람 잘, 잘 불고 동쪽 해가 서, 동쪽 해, 아침에 동쪽 해, 오후에 서쪽 해, 서양 해가 이렇게 비춰줘서 어, 장미가 잘 자라기에는 최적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얘는 영국 장미 크리스티나, 얘는 독일 장미 헤르초킨 크리스티나. 그래서 두 크리스티나를 심어봤는데 어, 어떻게 꽃이 다르고 향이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려고 같이 심어놨어요. 그리고 또 우리 헤르초킨 크리스티나가 또 이렇게 꽃을 피워줘가지고 얘는 헤르초킨 크리스티나예요. 지금 이 차 개화를 시작했습니다. 커팅을 해줬더니 얘는 영국 장미 티징 조지아고요. 덩굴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얘도 이제 커팅을 해주니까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거든요. 티징 조지아. 곧 예쁜 꽃이 필 것 같아요. 이거 얘, 여기도 덩굴성 영국 장미 월러턴 올드홀이라고, 얘가 이제 꽃이 처음 핀 거고요. 질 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질 때는 이렇게 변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꽃이 떨어집니다. 지금 얘도 이 아치를 잘 타고 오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이렇게 삼면으로 이쪽은 얘는 또 멕시칸 아이비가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멕시칸 아이비 이렇게 잘 타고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좁은 화단에 저기 붉은 엔젤 인동을 심어놨고요. 하나 얻어가지고 제 쇼트 보면 나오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저희 집에 기존에 어, 붉은 인동하고 백인동은 있는데 저 엔젤 인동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 쟤 잘 키워야 됩니다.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화단에 영국 장미, 이쪽엔 화분에 멕시칸 아이비, 쟤는 엔젤 인동, <laughs> 그리고 요 앞에는 파프리카 그늘져서 자라나나, 그리고 뒤에는 또 오이, 오이를 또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고 오르라고. 이 오이를 여기다 왜 심었냐면은 지금 저 텃밭에 <clears throat> 그늘이 지니까 오이를 한 열 개 심었는데 한 세네 개밖에 못 살았어요. 오이가. 이게 이 위에는 느티나무, 저쪽도 나무, 이쪽은 소나무, 저기는 감나무, 여기는 라일락. 그래가지고 여기에 그늘이 잘 지거든요. 그러니까 오이하고 텃밭 작물들 잘 자라지 못해가지고 그렇다고 전, 나무들 쳐낼 수도 없고, 그래서 생각한 게 해 잘 비치는 쪽에 화단에 틈만 있으면 화분이나 노지에 이렇게 텃밭 작물들도 같이 키우려고. <laughs> 아, 그리고 오늘 꼭 보여드리고 싶은 꽃이 있습니다. 벨가못. 얘가요, 허브류라는데요, 이렇게 빨간 꽃이 피거든요. 근데 얘가 작년에 심은 건데 키가 뭐 일 점 오 미터 이상 크는지 몰랐었고요. 그래서 화단 뒤에 키 작은 애들 뒤에 심어야 되고요. 얘가 이 허브류랍니다. 그래서 뭐 근데 이 번식을 너무 잘해서 얘는 지금 포기 나눔해서 정원 각 곳곳에 지금 옮겨놨거든요. 뿌리 나누기 해가지고. 근데 꽃이 너무 이뻐요. 벨가못. 지금 여기 말고도 곳곳에 심어놨고, 저 뒤에는 스토케시아 꽃이 펴 있고요. 옆에는 나리, 요, 오른쪽에는 토풀이 또 빨간색이 이쁘게 펴 있습니다. 요 앞에 백합은 조만간 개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아치 밑에는 또 노지에 지오프 해밀턴이라는 영국 작물을 지금 심어놨어요. 지금 이제 꽃이 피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저 풍향계 밑에 아치에는 또 지오프 해밀턴이라는 영국 장미를 저렇게 심어놨고요. 이쪽은 찔레 장미가 또 꽃이 예쁘게 피고 지고 하고 있어가지고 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또 빨간 또 영국 장미가 피어 있는데요. 얘는 그 영국 소설 테스라는 영국 소설의 그 여자 주인공이 있는데, 그 독일 여자 배우 나스타샤 킨스키가 주연했던 영화 그 테스에서 모티브를 받았는지 이 영국 장미 이름은 테스예요. 테스. 그래서 빨간색 지금 예쁘게 피어 있고요. 그래서 얘도 요, 요 아치를 타고 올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양옆에도 펜스로 이렇게. 저희 집에 이제 빨간색 장미가 없어서 빨간색도 한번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테스. 오늘 덥습니다. 이쪽에 수레국화는 이제 꽃이 져가고 있고, 저 테스 밑에 또 제가 겹 안개초를 또 두 개를 심어놨어요. 노지 활동 잘하니까. 그리고 얘는 옥잠화, 옥잠화. 얘 여기 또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또 두 개 심어놨고요. 얘도 겹안개초. 이제 꽃이 지고 있는데 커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뭐 꼬리풀이던가 이름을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이쪽에 또 독일 장미 모던 아트라고 이렇게 또 예쁘게 꽃이, 확실히 독일 장미들이 성장세가 남다른 것 같고 꽃봉오리도 굉장히 많이 맺히고요. 영국 장미보다. 여기는 이제 호스타, 호스타가 이제 꽃이 피려고 꽃망울을 머금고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긴 또 아기별꽃이 또 꽃이 폈습니다. 이렇게 여리여리해서 이쁩니다. 아기별꽃도 이렇게 반그늘에 포도나무 덩굴 밑에 심어져 있는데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포도 덩굴을 이 아치에 올렸는데, 어우, 이게 모르포도던가요? 뭐.
성장세가 너무 빨라서 아, 또 가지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얘는 또 토마토는 이 병꽃나무 화분에서 또 이 공생하고 있어가지고 씨가 떨어졌는지 이렇게 토마토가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밀레니엄 벨이던가. 야, 얘도 꽃이 굉장히 오래갑니다. 사피니아처럼 피고 지고. 밀레니엄 벨. 그리고 여기 이제 아메리칸 블루도 이제 꽃이 본격적으로 피기 시작했습니다. 블루 블루해서 이쁜 것 같아요. 블루 색깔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휴케라인데요. 꽃이 핑크빛으로 아주 예쁩니다. 여리여리해가지고 어, 휴케라도 꽃이 오래가고요. 그리고 얘는 독일 붓꽃이던가, 얘가 제가 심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독일 붓꽃이 예쁘게 펴 있고요. 어, 저 백합은 이 미터가 넘게 지금 키가 커가지고 꼭 꽃이 필 것 같은데요. 키가 이 미터가 넘습니다. 어휴. 제가 백합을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예전에 소개드렸던 겹 안개꽃 아직도 이렇게 펴 있습니다. 정말 오래갑니다. 꽃 피고 지고. 뒤에는 휴케라, 휴케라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펴 있고, 저 휴케라는 이제 색깔별로 모아 심었고요. 이 뒤에는 황금 달맞이 꽃은 자연 번식하고, 과꽃, 과꽃이 또 색깔별로 이렇게. 아, 오늘 날씨 정말 덥네요. 이 영상 찍고 있는데 땀이 많이 나네요. 그래서 아, 이제 마지막으로 이쪽, 이쪽 화단에 지금 저 어, 로벨리아는 이제 꽃이 져가고 있고요.
이 꽃 이름은 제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되게 예쁜데, 뒤에 캄파놀라도 이렇게 꽃이 져가고 있고, 캄파놀라도. 그리고 이 알리움 드럼스틱이라고 이렇게, 이게 다 큰 건가요? 올해 처음 심어봐가지고 알리움 드럼스틱은 드럼스틱처럼 닮았다고 그래. 알리움 드럼스틱인가? 이렇게. 이쪽도 독일 장미 이제 꽃을 커팅 해줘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벨가못 군락, 지금 여기 저 안쪽에 어, 이 단풍나무 밑에 심어놨는데 이 벨가못 보십시오. 꽃들, 와, 너무 이쁩니다. 빨간색으로. 저기는 화단 뒤에 신, 신, 뒤쪽에 심겨져 있어가지고 다행히. 지금 키가 일 미터 오, 육십 됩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키가 크니까요. 여러분 혹시 어, 정원에 벨가못 키우실 거면 어, 화단 뒤쪽에. 자, 여러분 뭐 길어졌는데 오랜만에 올리다 보니까 일요일 평안하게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